사랑하는 애틀랜타 동포 여러분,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맞아 먼저 따뜻한 인사를 전합니다. 지난 한 해 동안 뷰티마스터를 응원해 주시고 저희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돌아보면 여러분의 격려 한마디, 매장에 오셔서 건네주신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저와 직원들에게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. 동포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뷰티마스터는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새해에는 여러분께 더 가까이 가고 더 편안하고 따뜻한 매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또 동포사회에서 도움이 필요한 곳에서는 조금이라도 힘이 될 수 있도록 작지만 힘을 담아 진심을 담아 함께 하겠습니다. 특히 우리 아이들, 차세대들이 이 지역에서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도록 기업인으로서 할 수 있는 지원도 계속 고민하고 있겠습니다. 동포 여러분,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여러분의 가정의 건강과 웃음이 늘 함께하기를 바랍니다. 사업하시는 분들은 더욱 크게 번창하시고 직장과 학교에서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언제나 변함없는 마음으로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새해에도 여러분 곁에서 최선을 다하는 뷰티 마스터가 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뷰티마스터 박형권 드림.